자, 여러분들 어, 오늘 가등기에 대해서 어, 경매 실무에서 어, 가등기를 분석을 하기 위해서 어, 조사 확인의 기법을 보도록 합니다. 자, 가등기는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어, 쌍방 간의 매도인 매수인 합의해서 어, 어, 매매 잔금 날에 가등기 올리고 어, 소유권 이전의 본등기는 일 년 후 또는 이 년 후 하기로 하는, 이렇게 약정해서 매매계약 됐으면 이, 이 가등기가 가등기 원인이 매매고 가등기 명칭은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죠. 자, 일명 이 가등기를 보존가등기라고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가등기가 채권자 채무자 간에 돈 빌려주고 가등기를 올리고 이 가등기가 담보가등기입니다. 순위보증 가등기의 원인은 매매고 담보가등기의 원인은 금전 문제예요. 금전 문제. 자, 이 가등기가 어, 말소기준권리 근저당보다 후순위면 소멸로 끝나니까 안전입찰을 들어가면 되는데, 자, 이 가등기가 자, 또 담보가등기라도 어, 말소기준권리 근저당 밑에 소멸 안전입찰 들어가면 됩니다. 자, 문제는 이 가등기가 말소기준권리보다 이 선순위인 경우 이 가등기가 순위보증 가등기인지 담보가등기인지 여부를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판단해야 되는데, 자, 이게 순위보증 가등기면은 이 근저당 이 번이 말소기준 권리고 이거 인수, 이 경우는 위험해서 입찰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담보가등기면 자체가 말소기준 권리니까 소멸, 이렇게 해서 후순위 다 소멸, 안전입찰을 받으면 됩니다. 자, 실무에서 뭐가 문제냐? 등기부상의 가등기에 대한 표시가 원인이 매매, 가등기 명칭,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로만 표시가 된다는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실제 실무에서 거의 대부분의 가등기는 자, 요 가등기입니다. 요거 이 가등기예요. 자, 돈을 빌려준 담보가등기가 대부분인데 등기부상에는 이렇게 위에 거로 원인 매매로 순위보증 가등기로 이렇게 표시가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실무에서는 등기상의 가등기가 설정할 경우 등기상의 표시내면 가지고는 이 가등기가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인지 담보가등기인지를 알 수가 없다는 중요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수희망자는 가등기 유형과 실체부를 우리는 파악을 해야 됩니다. 중개물건에서는 가등기권자 설정자를 직접 확인하면 가등기 원인이 나올 것이고, 경매실무에서는 배당요구 종기까지, 이게 매각기일 삼 개월 전 종기까지 법원에 가등기권자가 자신의 가등기 실체를 신고하죠. 매매인지 금전인지. 신고한 내용을 우리는 매각기일 칠 일 전에 매각문고 명세서와 문건 송달 내역을 통해서 우리는 가등기가 신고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각물건 명세서와 문건 송달 내역을 매각기일 칠 일 전에 확인해 보니까 가등기권자가 매매를 신고했으면 우리는 소유권 순위보증 가등기로, 금전으로 신고했으면 우리는 담보가등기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고, 매매로 신고했으면 말로 매매라고 하면 되고, 매매 계약서, 계약금, 중도금, 잔금, 영수증 우리가 확인, 확인해야 되고, 금전 채권으로 신고해서 담보가등기로 차용증이든 채권증서를 확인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신고한 내용을 우리는 매각일 칠 일 전에 가등기권자가 배당요구 종기까지 신고한 내용을 우리는 매각일 일주일 전에 매각물건 명세서와 문건 송달 내역을 통해서 가등기의 실체 원인이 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가등기가 매매계약 원인의 순위보증 가등기로만 등기상 표시가 되지만 실제 순위보증 가등기냐, 돈 빌려준 담보가등기냐 여부를 판단하는 확인 기법을 우리가 학습을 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